안녕하세요. 천안아산 중앙부동산 미혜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천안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 분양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앞부분에는 분양 일정과 예상 드론 view를 보여드리고 MGM 신청 방법과 청약 매수 포인트까지 알려드릴게요. 팔월 이십구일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모델하우스 오픈도 해당하는 날짜 체크해 주시고요. 분양 주요 일정인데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 초피 매도 매수하는 분들은 꼭 달력에 표시해 두셔야겠죠? 천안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 예상 드론view를 볼게요. 먼저 백일 동부터 백오 동 남동향입니다. 백일 동부터 백오 동 남동향 예상 view입니다. 이번엔 백육 동부터 백십일 동 남서향으로 가볼게요. 백육 동부터 백십일 동 남서향 예상 view입니다. 천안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 청약 매수 포인트, 주차 걱정 없는 아파트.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는 아이파크들 중에서 최대 규모인 총 천이백이십이 세대. 주차 스트레스 없고요. 기존 성성동 아파트 중에서 제일 널널합니다. 두 번째, 초품아 프리미엄 성성 삼 초 확정입니다. 또 하나의 큰 장점, 바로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라는 거죠. 성성 삼 초가 신설 확정되면서 키즈 맞춤 통학로를 이용하여 통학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세 번째, 교통과 생활 인프라. 부성역 초역세권에 성성호수공원을 끼고 있는 아파트라서 너무 살기 좋을 것 같아요. 교통과 인프라 다 갖춘 육각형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죠? MGM 신청은 구월 사일 오후 네 시 반까지 해당하는 구글폼에 입력해 주시거나 문자 주시고요. MGM 금액은 팔사 타입 오십만 원, 대형 평수는 백오십만 원, MGM 금액에서 반반입니다. 그냥 청약하지 마시고 MGM 접수와 청약 당첨까지 꼭 혜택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MGM 신청하시면 아이파크 삼, 사, 오, 육 차 분양에도 자동 신청! 정말 편하죠? 당첨자 발표 구월 구일부터 바로 초피 매도 매수 가능합니다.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천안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 매수 포인트. 첫 번째, 부성역 초초초 역세권입니다. 두 번째, 초품아의 성성호수공원까지 다 갖췄습니다. 세 번째, 아이파크 중 최대 대단지고요. 주차 대수 또한 일 점 오삼 대로서 매우 넓습니다. 천안 아이파크시티 일, 이 차 분양권 문의는 언제든지 상담 번호로 연락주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천안아산 분양권 전문 중앙부동산 감사합니다.